커피를 드시고 있는데요.
그 어르신, 이 호롱 있잖아요, 호롱.
예.
이거 몇 년이나 된 거예요?
옛날 이, 이 호롱불이 옛날 할아버지 있었는데. 아버지 여러 살 돌아가세요.
음.
아버지가. 여러 살 돌아갔다니까.
열여섯 살이에요?
예, 아버지 동생이요.
아,
우리 근처에, 예, 여러 살 돌아갔어요.
아이고, 열여섯 살이면, 뭐, 대충 봐도 칠십 년 전.
그래도 내 그건 사이 아주 옛날 할아버지 그런 사이에 고인은 무생이야.
아니지, 칠십 몇 년 전이네.
그 계산해 보면
그 육이오 때, 대충 육이오 때 돌아가셨네.
그 집이 산약을 못하고 산맥 들어간 역사가 있습니다.
그 같으면은 오십 년이 그 등생하는 거죠.
그렇지. 그,
그래서 내 공연 사상이다.
그 아버님이 육이오 무렵에 돌아가셨어요.
산에,
그럼 말하자면.
예?
육이오 무렵, 육이오.
육이오, 육이오, 육이오.
이거
누가 전에 똑같지.
그러니까 그 무렵이잖아요, 어쨌든.
아, 그렇지.
예, 그 옛날이지.
아, 아유, 오래됐네.
옛날 아버지 여러 살이, 우리 아버지가 뭐지, 이게, 뭐지,
그, 그 정도 같으면은 이백 년 됐어요.
음, 오래전.
나이 몇 살인데, 내가 이 중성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어르신이 구십이 세시라니까요.
그게 그 할아버지 때 같으면 육이오 이전 같으면은
음,
이건 개년 없어요.
아니야. 내가 볼 때는 저 호롱의 역사가 한 백 년쯤 됐다고 난 봐.
개년, 개년 육은 삼에다도,
한 백 년 됐죠, 백 년.
음, 백 년 됐겠지.
육은 삼에 개년 없거든요.
아니 아니 호롱불
예,
호롱불.
호롱.
그냥.
호롱불이 그, 얼마나 됐어요?
이는 역사가 이기야.
길죠? 역사도 길지.
예, 얘네는 이 혼업된 속이 됐어요.
더 됐을 수도 있고.
음,
한 이백 년 됐지요.
예. 속에다가 이 감사 안 되니까 이 호분이다 이 일본이 이, 이 혼업을 냈습니다.
음,
음.
이는 속이 됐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가 이백 년을 나는 안 보는 게 봐봐, 언님.
일본이 삼백육 간데 이, 이, 호분을 냈습니다.
이 위에, 예. 위에 저 철제란 말이야.
음, 철제.
예.
철제.
어, 예.
저 깡통, 이게.
어,
그러니까 저 역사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거든.
음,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한 육십 년 내지 칠십 년. 저거 난 깡통, 깐스매 이런 깡통 있잖아.
음, 음,
이건 내가 만드는 게,
그걸 잘라서 만들었다고.
음.
만들었죠.
어, 어르신이 만,
내, 내, 언제 만드는 게.
요거는 그래 오래됐는데 어르신께서는 제대로 한 거라.
어르신이 만들어. 음,
굳이 말하자면 호롱은 원래 몇백 년 됐어.
옛날에 그냥 선물을 캐는데, 그게 안, 겠지만 내가 물어 이 저기
그건 의미가 없어요. 호롱불 너무 봤을 때
저 옛날에 저 호롱이 뭐냐면 저거 일종의 사기로 만든 일종의 청자 같은 거거든.
만들어 버리거든요. 예.
말하자면 도자기.
음, 음, 그죠.
그지? 그 저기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보면 돼. 옛날에는 어르신 저거 저 기름이 이거 말고 다른 어 다른 기름을 썼대.
음,
그 아주까리 기름이나 있잖아. 맞죠? 옛날 아주 옛날에 그런 거 썼대요.
난 아직은
피마자 이런 거.
어, 피마자 기름.
모르죠.
예.
이, 이 된장에
어.
어,
어.
세우는 하시는데, 아주 전에
어.
옛날에 그때는 기름이 없었다 아닙니까?
옛날에 있는 건 모르지만, 옛날 된장이
아주 옛날에.
소위 말하는 기,
석유가 없었지.
세고의 변상이 아주 오래전에 변상이 세고의
그러니까 그런 없을 시절에는 피마자 쓰다가
음, 음, 음.
싫은데, 이 세고라는 건 이 간장 불안한 세고고, 뭐, 그런 데인데, 이 지금 이 간장간장 아직까지 생활 그런 모르겠습니다.
옛날에 아주까리 기름도 썼다 하더라고.
음.
그렇지 아직도
음, 맞는 건 몰라.
어, 저, 저 커피 맛이 어떠세요?
깔끔하게 쓰고
드세요. 마저 드세요, 커피. 맛있죠?
먹어보면
이 주소도 이, 이 기름 흐래요.
달달하게.
이게 값에 흐래요.
음, 음.
음.
이게 그 말하자면 석유 아니야, 석유. 석유 등잔이라고 그랬 옛날에 석유 등잔.
석유, 석유, 예, 예.
그렇지, 석유.
석유.
어.
우리도 호롱불 할 때도 석유 썼어요.
어.
돌로.
석유의 석유가 언니 뭔지 알지?
이 석유는,
그럼 어르신 지금 이게 지금, 이게 지금
돌 석자 기름 유자야.
그래요.
돌에서 나오는 기름이란 뜻이지.
석유, 석유가 들어간 거예요? 석유가 들어간 거예요?
석유죠, 예, 예, 석유죠.
아.
석유이 뭐나 석유를
그 옛날에 우리 왜 자취할 때, 우리
음.
씁니다, 예.
조그만 할 때 한, 한 열 살 뭐 이럴 때 보면은 그 석유 곤노,
그런데 지금 뭐, 예, 계란을 가지고 뭐, 좀 아르꼬시는데, 이 석유는 안 쓰고,
음.
그치?
그런, 그런 시절에
그죠.
전부 그, 그,
그,
곤노, 예, 석유 풍로.
그걸 쓰는데요.
그래,
곤노.
이거
이제 석유를 이렇게,
맞아.
안 써요, 예.
이제, 이제 얘, 얘를 이렇게 심지 같은 게 있나요, 그러면?
아이고, 심지어서, 심지어 불 때라면 확
어.
뜨끈뜨끈하게 너무 좋네.
하면서, 그렇게
신주를 가면 백 퍼센트
아유.
해요. 그때 그
그래요.
아, 진짜 요즘 애들 말로요, 엉따입니다, 엉따.
당시에 그 석유.
어, 엉따.
뭘까?
어, 뜨십니까?
엉따라 그러죠. 엉, 엉이, 엉이, 엉덩이
엉덩이 따뜻,
그, 뜨시냐고.
뜨겁다 그래.
예?
엉따.
뜨시냐고.
음.
아, 예, 예, 따뜻하게 좋네요.
예. 예.
그게 아까 이 선생님 말씀, 그 고래에서 안 따고,
예.
야.
거기다 미리 떠들고,
음.
아, 예, 맞아요.
고래가 너무 우위 떠들고, 아, 뭐, 싸네요.
아, 맞네. 아까 어르신 그런 말 했거든.
예,
뭐요?
고래 여면은 위에 저 따시고,
응.
예, 우위 떠들고,
예.
앞에 것 때문에 요거 따시고 그랬다.
여기까지 있습니다.
아하.
예.
아까 그러지 뭐.
야, 참.
<laughs> 그렇구나.
이야, 이 오랫동안 경험이라, 이게.
어르신이, 그럼,
여기, 그, 지금 이제,
역시 어르신.
예.
손이다가 위에 차량, 촬영하려고,
그 내가 왜 저렇게 반으로 바짝 피놓나 그랬거든.
음, 음,
유하셨네. <laughs>
이거, 이러면서, 이게. 가면 막 붙지.
이야, 그게 앞에 울러도
가면 싹 나잖아요.
음.
잡아있고, 이러다가 고루고루 이렇게 했네.
그 가면 뭐 떠지거나,
예.
음.
가면 막 쫄개니까는.
음, 음, 아르모.
그래서 이, 나 호지사니까,
참.
저도 오늘 처음 알았네.
우만 떠져야 돼.
야, 이 진짜 삶의 거의라.
자, 예, 자연에 사시면서 이제 노하우죠.
이,
뭐, 충분히.
우리 경험이라, 경험.
우리는 왜, 요즘 아버지가 우리를 자고
예.
뭐니 뭐니 해도,
이랬거든요.
음.
권도상에 아껴놓은 부르니까네.
몸으로 직접 느끼시는 그냥 경험이시죠.
<coughs> 근데 이 집도 방이 세 개네.
그래야.
네.
이 방, 이 방, 이 방.
저봐.
어디,
어, 맞아요.
네 개지.
어, 저기, 그럼 저기도 작은
저도
네 개.
방이?
아르방 있고, 여도 아르방 있고.
아,
아, 방이 네 개요?
어, 내가 이제
얘 뒤에도 작은 방이 있나 보다.
음, 음.
여자란 집이야. 그리고 경제 사건이, 또, 더 고방이 이제 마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 그, 자식들 키웠지.
여자란 집이라니까네.
그치, 자기, 예, 예전에.
음,
아, 그때 당시에는.
뒤에 도방이 다 있어요.
어,
어느 날, 이, 여자, 거기서 살고,
음,
음.
그러니까.
이번엔 자꾸 싸놓고 자꾸 놔두고, 그런 사이지만,
음,
그래도 두루두루 다, 그래도 집이, 하, 역시 문화재급이야.
그게 역사가 있어.
음.
저 앞에 언니 봐라.
그래야 참, 고마운
이렇게 사는 데가 없어.
카렌다가 천구백팔십이 년도로 돼 있다, 저게.
아니지.
그래요? 아니, 올해, 올해 것이라는데?
그 있잖아, 그.
제가 아까 여쭤보니까 올해 거라고 하시는데 아닌가
아이고.
그래,
보네.
이건, 이는,
저 가랜다.
올해 거 아닌가요?
이는 오래 거요.
아니, 아니, 밑에, 밑에 그, 그, 그거 말이고,
아, 밑에, 그, 도배,
밑에,
밑에 그 있잖아. 그 밑에
도배.
밑에 옛날,
그, 그렇지.
아, 여기, 아, 맞다.
예, 옛날, 옛날 게야.
아, 천구백팔십 년, 이거를 도배, 이거를 도배하셨네.
저거 가지고 또 배달했잖아, 지금.
예, 예,
이십이, 이천이,
천구백팔십이 년이네.
그래, 그,
이천십이 년.
대박.
대략 사십 년 전.
뭐, 누가 사람 보면 지금 뭐,
와,
그러니까.
딱 떠내도
진짜 대박.
그,
달래가 빨아야 되는데, 안 돼.
예.
혼자 아예 안 되니까, 뭐, 뭐지,
야,
저때만 해도
불쌍하다.
야, 카렌다가 천구백팔십이 년도.
어르신 연세가 뭐냐면 대충 오십, 한 오십쯤 됐네.
어, 뭐, 그렇지.
네.
그때에도 이제,
야, 대박이.
뒤집으면, 건조, 근데, 근데, 얘는, 근데, 그, 배고파 껴 살았지.
음, 음,
그게 사건이 많다는 거야.
팔십이 년 같으면 한
음.
그래가지고 내가 집이 저고서라도, 이, 이,
삼십 몇 년 전이네. 한 삼십 년 전인가?
아, 근데 옛날에 어르신 저, 저쪽에 내가 보니까요.
정동탄광 달력 있더라고, 정동탄광.
정동탄광?
예,
예.
그, 그 어떻게 그거 가져오셨어요?
그죠.
정동탄광. 저,
정상도가 이, 뭐, 정명이 그 정상이죠. 예.
정동탄광이 어디 있는지 혹시 아세요?
음.
독에 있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 맞아요. 아니요?
그 경동이고, 제가 말하는 정동탄광은 내가 사는 동네였어.
음. 예. 음.
아, 지금 거기요.
음.
어, 요, 요, 뭐 있다니까, 지금도.
음.
정동광업소라고 딱 있더라. 지금도 저 뒤에 있어.
경동하고 정, 뭐 정동하고
정동.
예, 옛날에 이게 역사를
비슷한데, 그죠?
그럼, 아니, 정동탄광은, 경동광업소는 지금도 독에 있고,
가면 탄광이 개인탄광은 많이 있었죠. 예, 장고,
예.
아, 그지.
예, 예.
정동광업소에 잘못 빠지면 지금도 있을 거야. 뭐 여기 있더라니까, 정동탄광이.
예, 예. 음.
지금 이 독에 광선하는데 탕을 잡으셨죠.
음. 거기 있어요?
가지고, 예.
여기 있잖아요. <laughs> 여기 봐봐, 이게.
봐봐요.
굉장히 사방이, 이게, 이게, 전부 탄광이
아니, 여기 봐봐, 정동탄광.
봐봐요.
이게 바로 고한 있던 정동탄광이란 말이야, 이게.
봐봐요. 어, 대박. 이건 진짜, 야.
정동탄광. 고한이라고 돼 있잖아요, 고한.
아, 그러네요. 아, 저도, 어, 어, 참, 어, 진짜 깜짝 놀라겠네.
근데 내가 이게 요전에 보고 깜짝 놀랄 때 깜놀, 소위 말하면 깜놀이라니까. 예, 넘겨볼게.
야, 정동탄광 대박이다, 진짜. 예,
정동탄광이 굉장히 오래전에 문 닫았거든.
예, 맞아. 야, 강업소 진짜 제가, 예, 제가 진짜 모르는 강업소도 많네.
여보, 정동탄광. 이 정자는 정선할 때 그 정자고, 동력동.
아,
정선의 동쪽에 있는 탄광 이런 뜻이었단 말이야.
오호. 어, 형님 유식하십니다.
아이고, 나도 배울 만큼 배운 사람.
예.
그 정동탄광 왔잖아. 이 경동이 정동이라니까.
야, 도대체 이게 달력이 온, 예, 어우야, 컸네.
사업장 광업소 고한, 저탄장 고한, 서울 사무소 이렇게 있잖아.
어우, 꽤 컸네. 예, 꽤 컸네.
칠팔삼에 팔삼구이.
꽤 컸네.
야, 참.
이거. 이게 몇 년도 달력이에요, 도대체 이게?
컸지. 이,
야, 몇 년도 달력이.
이게,
대박이야. 야,
이 뭐 몇 년 이런 건 안 나와있는데, 이게 내가 볼 때 정동탄광이 문 닫은 지가 꽤 오래됐거든.
음, 그래.
이거 뒤에 있나?
야, 연도가 안 나왔나? 야, 아, 팔십사.
어, 팔십사 년. 갑자년. <laughs> 야, 있잖아. 칼렌더 갑자년.
호호, 갑자년. 대박.
야,
팔십사 년도 달력. 야, 정동탄광입니다. 대박입니다. 아.
탄광이
야, 어르신, 고, 형, 형님 말이 맞아요.
다 있었죠.
팔, 팔십사 년도에요. 고안에 있던 광업소예요.
어, 정동탄광이.
와, 대박.
그 재벌씨가 먼저 된 사건이 광산 전혀
네. 네.
그, 내가 그, 거기 탄광 일을 댕겼어요.
되어있다. 사건 안 있죠.
어, 예.
옛날에.
네.
예, 전설 있겠죠.
그 탄도 잘 나오고 사람이 많이 죽었다니까, 그게.
어, 예,
정동광업소라고.
예, 전혀 더 있었죠.
옛날에 많이 죽었죠, 다.
이 당선, 전부 상관자를 제던 사건이 아죠. 이제
음,
뭐, 카 물통 터지고 말이지.
많이 사는 역사가
음,
아이고, 이거 지금,
그날에 참, 김영희 대통령도
음,
이 영상을 그, 그때 댕겼던 사람들이 볼지도 몰라요.
오늘 그냥 정사건 전부 다 사고요.
예.
이, 뭐지, 김영희도 오게 그냥 전부 상관을
그 월급도 잘 나오고 좋았어, 아주.
예, 그럼, 그 당시에 이제 그,
예, 옛날에 상관시대 전부 맞아, 김장이 법이 오래는 그 괜찮, 예, 안 삽니까?
음, 음, 음,
대구 장장장이야.
음,
그러면 거의 팔십, 어, 어, 예, 팔십, 팔십구 년도에 형님,
예, 옛날이었었죠. 예, 선생님 말고.
음,
그 태백부터 주변에 우리 이제 폐광지역 하면 이제 사 개 시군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탕관인 역사를 가지고, 예, 대백,
음,
그래서 이제 태백, 삼척,
경찰, 대백의,
음,
어, 이제 정선, 그 다음에 영월, 이렇게 폐광지역으로 들어갔는데요.
경찰의 장수가, 예, 예, 장선, 경찰이잖아요.
그때 당시에 이제 정부에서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예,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이제 석탄 합리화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싫어되고, 내가, 근데 이게 싫어요. 옛날이다.
그때 무려 그 이제 태백에 광업소가 마흔다섯 개가 있었더라고요. 근데 삼 년 만에, 삼 년 만에 마흔두 개가, 어, 이제 합리화로, 어, 광업소가 문 닫았습니다.
이것만 했죠. 예. 이거는 왜, 이게 북에서 당근을 가지고, 예.
그때 이제 아마 제가 볼 때는 저 정동광업소도 그때 석탄, 석탄 합리화 때 아마 정동광업소도, 예, 합리화돼서
그래가 이, 그, 흘러간 역사가 가지고 자꾸 뭐, 그, 저보사했나, 이게.
음.
이제 폐광되지 않았을까, 예, 그런 생각을 지금 하게 되고요.
그, 전부 이, 뭐, 전부. 그러니까 전부 상관 사람이야.
저도 이제 태백 쪽에만 이제 폐광된 데를 조금 알았는데, 어르신 때문에 야, 집에 정동광업소 달력이 있어가지고 오늘 처음 봤는데요.
대구의, 그거, 사천강도 저거 장상이다. 그래갖고, 그, 그, 그냥도 이제 정부를 한 사람이, 그, 참, 그래서 이, 뭐지, 그, 있어요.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예, 달력이니까 아마 그 전에, 어, 광업소가, 어, 생겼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석탄 합리화, 정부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런 사람이, 전부 막,
석탄 합리화 정책으로, 아, 아마 이, 삼 년 안에, 어, 폐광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상대를 가지고 전부 이제 대구를 넘어간다. 또 딱.
음.
우리 저번에는 이런데 왜 저기 간 길 안 나오고 그러냐.
야,
그, 이, 그, 사장이 그러죠.
끄면 어떻게 되나, 이게. 호롱불.
꺼도 어, 와, 운치 있죠, 이것도.
아이고야. 호롱불.
예. 목소리만 나오니까요.
한글은 나는 들리야, 이게, 지나가지고.
좋죠. 호롱불. 진짜 호롱불.
야, 여러분,
은은하다.
그래가지고,
호롱불,
예술입니다.
이, 이 산장이, 예,
호롱. 야,
오로지 진짜 호롱불 하나, 호롱불 하나로 지금 저희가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진장이고, 예, 진장이고, 예, 예, 전부 이, 그런, 어디, 가다가 이, 와가 시장이 됐지만은, 그런 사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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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발이 생기기, 서서히,
야, 이게 차이가 나네.
차이가 나죠.
그건 뭔 아니야.
야, 진짜 우리, 진짜 호롱불 하나로 진짜 우리 어르신 있잖아요. 인생 얘기하면 오늘,
이게 보면 그네만이 아주 밤을 지게가 뭐, 빼놓고 그냥 뛰어가, 그냥 유리해.
예, 밤새겠다. 밤새도록, 밤새도록 우리 어르신 얘기 듣겠다.
이대로 삼삼이.
호롱불 켜놓고 얘기 들으면 <laughs> 재밌겠다. <laughs> 아이고, 참.
난 역사를 있는 사람이야.
야, 우리가,
바보 아니잖아.
역사입니다, 역사.
아, 이게 딱 맞네. 우리가 사실 이거 저, 이런 이야기 듣기가
전선명은 다 하죠. 대통령이
예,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국가이고,
그럼요. 예.
왜냐하면, 저기, 사실 오늘 어르신께 기분 좋다고 제가 술을 몇 잔 드리긴 했는데,
이만천.
음.
돌아가시고 나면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이야기.
그럼요.
전혀 아무도 없지.
예. 역사.
그래서 전선명이야.
예. 역사의 산증인.
아주 삼장이사가 뭐, 예전에 난다고 하루에 논산 자고 고민상 역사이지.
음.
어르신 산, 산골에 사시면서, 그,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이제 힘이 붙일 때잖아요. 힘이.
그렇죠.
부처님 단지 그는 못 걸어.
연세가 있으시니까.
이 장가 배정을 된다.
그래도 내려가기 싫죠?
안 돼.
<laughs> 안 된대.
아, 안 되신다고 어르신인데.
이 세상은 내가 아들, 딸이야도 이 돌아온다.
예.
야, 이날 근데 제일 좋아하지 같이 보지.
야. 아유, 근데 어르신께서는 내가 볼 때는 야, 내려가셔도 편치가 않는 거야.
음. 그럼요.
안 돼, 안
제가 내기로.
그럼.
돼.
이게 보면 우리 구독자님 중에서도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이러는 거야.
응, 응,
아니 도대체 자식들은 뭐 하고 있느냐?
응, 응.
그런 말 많이 해요.
삼척시에서는 뭐 하느냐?
그렇죠.
맞아.
응. 못 모르고.
아니 근데 내가 볼 때 어르신이 여기가 좋다고 하시는데 누가 뭐라 하냐고 그걸.
그럼요. 그럼요.
그런데 동네도 금손 많이 잡아요.
어차피 인생은 자기 인생. 응.
예.
그래서
동네도 이 사람이 아버지 건전소라고, 이제 내일 뭐 죽는 사람, 이 사람 누가 전에 아니야.
그래도 이렇게 오랫동안 건강하게 사시잖아요. 응, 응.
동네 내려가래, 이게야.
그죠, 내려가는. 응,
내려가라 그래요?
왜 내려오지?
응, 응.
누가 내려가래요 누가?
동네도 그지. 이, 동네, 동네 가지고, 야, 죽어도 부산에 좀 부산에
아니 동네에서 근데 내려가라 마라 할 그건 없어.
그렇죠.
살게다.
아니 이제 시에서 이제 자꾸만
아니
자꾸 이제 소문이 나니까,
염려돼서.
어, 염려돼서
소문이 나, 이제 어르신이 혼자 사는 게 이제 이렇게 여론에 자꾸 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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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자꾸만 여론을 타니까
가지는 거는 동네 조금은
이제 민원이 들어오기도 하고,
그렇지.
부산에, 동네 일은 간점이
민원이 들어오기도 하니까 이제
방송을 타고
줄게 때문에
자꾸
하니까
내려가래.
내려오라는 거지.
음, 그러면 이해가 가네. 그 왜 그렇게 방치하느냐 뭐 이런
어,
어,
그런 일
그렇죠,
거.
마, 마, 마,
그렇죠.
방치라도
그런 식으로.
그 얘기도
나는 똑같다.
어,
근데 문제는 내가 볼 때 당신이 편한 곳에 제삼자가 어쩌고저쩌고 할 일은 없어.
어, 어. 당연하죠.
사실은. 그러니까 자연인들 전부 내리, 끼 내려가라 그래야 돼.
그리고, 그럼요. 그리고 또 이렇게 오래 사시니까 사실 구십이 세면요, 우리 아버님도 팔십육 세 돌아가셨는데,
아니 평생을 여기서 사시는데 뭐
응.
정말 건강하게 오래
나가라 말아 그건 안 되지.
안 되지.
사시는 거예요. 그냥 마음이 편하시게.
내가,
대한민국 거주의 자유가 있는데.
네.
그리고 자기 당신 땅인데 어떤 놈이 뭐 나라 내려가라 마라 그래.
그렇게,
이 조건이 때문에 뭐지, 대선 가면 좋지요.
어.
그러니,
드세요, 어르신. 커피 다 드셨어요? 어. 아, 우리 커피 잘 드시네.
그 다음에 내가 속으로.
맛있나 봐요. 달달한 게. <laughs> 커피가 달달한 게.
그렇지.
이 속으로도 이, 이 동네 밟는 사람이다.
잘 타드려. 안 타드려 섭섭을.
그러지 그래.
응.
예, 굉장히 바보 아니지. 아니, 안
또.
지금 내가 볼 때 자세가 제일 어르신이 제일 꼿꼿해 사실은.
채. 밤들로 안 좋다니까네.
그래요?
우리 지금 비리비리 하는 거지 참 것도 딱 자세가.
<laughs> 어르신, 근데 이 양말은 이게 버섯이에요? 뭐예요? 나 이런 양말 처음 봤어요.
이,
이게 직접 꼬매신 거예요?
<laughs>
꼬맨 거야 그게.
그 불에 소용한 인생이야.
와, 진짜 신기해요. 아니, 그 바닥이,
예, 양반 안고 갔잖아요. 한 돌을 가져도 이
아니
예.
집이 생기야.
그게 신발 같은 양말이야 그게.
아, 그러네. 버섯, 버섯
모든 군인이 와가지고 놓고
어어어.
비슷하게 본인이 직접 이렇게 만드시, 세팅해서 만드신 것 같아요.
사회 분야가 하루에 이를 위해서 돈
나도 여기 처음에
신발 깔창 같아 내가 보기에.
어, 어.
나도 여기 처음에 발을
<laughs>
음, 예.
댔을 때 소위 말해 불쌍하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
이 돈이 다 소용이야. 이 나라 군이,
예, 아니에요.
처음에는 불쌍하다 딱하다
이 나라 군이, 이 나라
야, 이
그랬는데
군이 사냐, 이게
과학적이에요.
지금 생각 그건 내 생각이야.
사냐.
양말이 거, 과학적입니다.
그래 당신이 편하고
이 동안 세일을
예.
어?
이 그때 누가 돈
맞아.
그리고 아까 얘기하셨잖아.
사냐, 이거고.
내 양말이 천지라고 그러셨잖아.
예.
예.
여기 오는 사람들에 대한 그림이지.
이러나 정말, 원래 이 나라 군생이 돌아가면 이 사지 지내야 된다는
그 맞아.
음,
알선
그러니까 또
컨셉이야, 컨셉.
아닙니까?
그러니까 또 다,
근데 바보 아니거든.
음.
니도 나도 이렇게
그렇지.
음.
하고
아니, 그, 아니, 그런 멘트는 조금 그런,
만약에 이 어른이 우리 얘기 나온 김에 어?
바보 아니.
어.
양복 딱 입고 머리 저 포마드 딱 바르고
이 시요,
네.
요래 앉아 있어 봐봐.
나저만, 여자
응,
집도 도배 새로 싹 하고.
뭐, 어디서 해가지고, 자기 자기가 불안하면 이게, 남은 이거 더이라면 안 다,
오히려 이렇기 때문에 어르신의 그 값어치가 있으신 거야.
그럼요, 그럼요,
어.
저기.
그럼요.
I dare you to fix me. I'm crossing the line again, falling on my knees.